자, 이제 저희가 드디어 천안 홍대용 과학관에
도착했는데요.
벌써 밖에 이런 칠국이 그런 게 있으니까 안에 더 재밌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고고!
이곳 홍대용 과학관은 조선시대 최초로 지전설과 지구 구양설을 주장한 담헌 홍대용 선생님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고자 만든 과학관입니다. 홍대용 과학관은 800mm 반사 망원경과 지름 15m 천체투영관, 그리고 상설 전시관과 과학체험관 등 다양한 시설물을 갖추고 있어서 정말 흥미롭고 유익한 공간이었습니다. 특히 천체망원경으로 다양한 행성들과 별을 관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민준이 엄마 봐봐.
나
민성이 엄마 봐봐.
밑에 있는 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엄마 봐.
엄마.
우주 소리다. 우주 소리가.
있는 거야. 이거 백조자리. 궁수자리.
너무도 멀리 있어 눈으로 직접 관측하기가 힘든 행성입니다. 천왕성은 90도 기울어진 자전축을 가지고 있어 다른 행성과 달리 오로지 자전과 동전을
엄마 요거 할 수 있나 봐.
신기해. 헉! 그 사람 나, 야, 탁구할 수 있다, 탁구.
뭐 해볼까? 이거 거미원 해볼까? 거미원.
응. 하나씩 해봐. 할 수 있잖아.
아빠, 아까 앞에 있던 공수자리야, 공수자리.
덮개를 열고 종이를 올려주세요. 덮개를 닫아 종이를 고정합니다. 크레용을 문지르면 무늬가 나타납니다. 민성이도 얼른.
살살 문지르.
자, 민성이 얘 해볼까? 간이 이렇게. 자, 민성이도 도장 찍어. 아우, 잘했다. 잘했다. 야, 간이 너무 잘 나온다, 그지? 가서 해보세요.
뭐야?
응? 그렇지. 민성이도 가서 도장 찍어.
쓰는 거야, 네가. 검은색.
엄마, 이거 경복보다 더 잘한 것 같은데?
이 같은 학자들과의 우정은 아주 잘 나타나 있는.
언제나.
다시 우리나라의 그 욕구를 받아주고자 주장하는
어떻게 와?
저기 멀리 있는 걸 보는 거야. 태양은 절대 보지 말고.
뭐? 뭐라고?
멀리 있는 거 보라고, 망원경으로.
맞지? 달 봐봐, 달.
손가락 딱 올려봐.
달?
손가락을 가리켜야지.
달 봐봐.
지도 위에 적혀 있는 현재 시간에 밖에 나가서 정남쪽
성이의 표정이 무척 진지하네요.
모습 함께 알았죠. 자, 오시면서 하늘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밝은 별들 몇 개가 보이긴 하는데 첫 번째 관측 대상은 아마 오시면서 창밖으로 다 보셔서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8월에 오시면 이렇게 목성, 구상성단, 토성, 알비레오, 오리성운, 달을 관측하실 수 있답니다. 다양한 행성들을 관측하고 덤으로 이렇게 달 사진까지 폰에 담아주십니다. 정말 좋죠?
우와, 멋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신다면 홍대용 과학관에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쥬니
정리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재미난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